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81번째 스키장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키장은요, 미야기 센다이 근처에 있는 에보시 스키장입니다. 여기도 자오 산자락에 있는 스키장인데 자오라는 이름이 들어간 곳이 너무 많아서 그냥 에보시 스키장이라고 부르는 편입니다. 여기 뒤쪽으로 보이는 산이 에보시 산인데 보시가 일본말로 모자거든요. 일본 귀족들이 쓰던 약간 빼쪽한 모자를 에보시라고 하는데 여기 산이 그렇게 생겼다고 해서 앞에 있는 산을 앞산 에보시, 뒤에 있는 산을 뒷산 에보시라고 해서 이 스키장 이름도 에보시 스키장입니다. 명칭은요, 미야기 자오 에보시 리조트입니다. 영어로도 미야기 자오 에보시 리조트고요. 일본어로도 미야기 자오 에보시 리조트 이렇게 됩니다. 일본 위키를 찾아보니까 없습니다. <laughs> 기록에 몇 년도에 오픈했는지 안 나와요. 더 뒤져보니까 스노우 재팬에도 없어요. 우리식으로 구직 사이트인데 미야기 자오 관광회사에서 회사 소개 부분에 1966년도부터 지금까지 에보시를 운영 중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우와, 60년 가까이 됐네요. 여기는 미야기 센다이시에서 서남쪽입니다. 센다이시에서 정말 가깝습니다. 이 동네는 시로이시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는데 여기 서쪽에서 넘어오는 구름은 이쪽에 자오 스키장이나 갓산이나 이쪽에 다 뿌리거든요. 그래서 이쪽 눈구름이 아니고 동쪽 태평양에서 발달한 눈구름이 눈을 뿌리는 지역인데 바다에서 꽤나 들어온 편이라서 건설이 내리는 편입니다. 여기도 시즌 내내 폭설이 내리는 곳이 아니고요. 시즌 초에 바짝 내리고 난 다음에 계속 조금 조금씩 내리는 곳입니다. 게다가 동사면이라서 한겨울에도 전혀 춥지 않습니다. 또 이쪽으로 산이 없어가지고요. 멀리 태평양이 조망되는 지역입니다. 위도는 36.56도인데 우리식으로 속초 정도 됩니다. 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여기도 예전 영상이 구려서 유튜브 영상을 참조했습니다. 다음번에 다녀오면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은 이곳 딱 한 곳입니다. 정상에 올라가서 뒤쪽으로 딱 보시면은요, 이런 식으로 산이 보이고요. 요거 스키장 아닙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돌아서면은 이런 식으로 저기 멀리 이쪽 끝에가 태평양이에요. 거기까지 다 보이고요. 이쪽은 평사면이죠. 이쪽은 급사면이고요. 여기가 진짜 정상인데 하시면 곤돌라가 이렇게 올라가, 요 정도 올라가서 쓰거든요. 여기 올라가시면 1100고지 정도 되는데 여기에 이런 식으로 종 매달아 놨습니다. 여기 한자로 보시면은 이게 웃는 별인데 발음이 에보시예요. <laughs> 원래 이제 지명으로 쓰이는 에보시하고는 한자가 다른데 뭐 뜻이 뭐 웃는 별이니까 중의적 표현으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 슬로프를 설명드리면은요, 여기 초중급, 상급 모든 그룹이 같이 가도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여기 최상단에서 내려오는 노란색 부분 이런 데 있잖아요. 여기 이런 데만 비합설 지역이고 나머지는 정설을 끝내주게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전혀 부담 없습니다. 또 정상에 올라가서 이쪽으로 쭉 내려오는 이 코스 있잖아요. 이게 아마 4km 넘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휘파게 파노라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초급도 그렇고 중급도 그렇고 상급도 그렇고 연습하기 딱입니다. 그렇다고 상급이 가서 짜릿한 데 없는 게 아니고요. 이런 데 가시면은요, 여기도 최대 경사가 35도 이상이에요. 딱 올라가시면은 갑자기 오 뭐야 <laughs> 이러거든요. 게다가 눈 좀 내리고 며칠 지나잖아요. 여기 다 자연모글이에요. 자연모글. 그리고 눈이 내리더라도 자연모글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눈이 덮이기 때문에 파우더 막 쏘기 살짝 부담됩니다. 그래서 상급자분들은 여기 이런데 아예 트리 런 들어가시는 게 더 좋고요. 그리고 여기 내려와서 이 하단부 있잖아요. 여기는 핑크 그린이 뻥 터져 있는 편이라서요. 편안하게 연습할 수 있는 곳입니다. 백컨트리는 여기 관리구역으로 나가는 백컨트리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기 옆으로 이렇게 쭉 넘어가가지고요. 이쪽 능선 타고 이쪽으로 내려오는 곳이 하나 있는데, 전에 한번 개고생했어요. 이렇게 좀 넘어가서 내려가면은 다니는 건 괜찮은데 다 내려가서 이쪽 아래쪽 도로 만나거든요. 거기 스키 들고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갈 바에는 이렇게 가야 되는데 여기 또 이쪽에 계곡이 깊어가지고 여기는 좀 위험하고 그냥 여기 말고 여기 안쪽 있잖아요. 여기 안쪽. 여기 안쪽에 진입하셔도 여기 상단부에 나무가 듬성듬성하고 경사도도 그만그만해요. 그래서 부담 없이 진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 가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도 오투처럼 이쪽 계곡이 바람길이에요. 태평양에서 넘어오는 바람이 쭉 골짜기를 따라서 올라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강풍주의보가 떨어지는데 여기 곤돌라가 운행을 못합니다. 곤돌라가 운행이 되면 이렇게 올라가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든지 이렇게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상단부를 타실 수가 있는데 이게 끊겨버리면은 올라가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 넘어갈 수가 없어요. 예전에 여기 리프트가 있었는데 지금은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여기만 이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올라오시기 전에 아랫부분 교차로 전에서 아니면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확인하셔가지고요. 여기 끊겼으면 여기 안 들어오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 산 아래에서 30분 거리에 있는 스키장이 3개나 있습니다. 대안이 충분하죠. 기사를 보시면요. 비발디를 넣어보면은 3개 조금 넘어 보이네요. 그런데 실제로 가보시면은요, 이런 코스들 있잖아요. 이게 좀 아기자기하고 살짝 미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센다이 공항에서는 여기 아래까지 전혀 부담 없이 갈 수 있는 길이고, 여기 위에 올라가는 부분은 조금 그러는데 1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굉장히 가깝죠. 여기 마킹한 곳이 다른 스키장입니다. 센다이 역에서도 1시간 걸립니다. 숙소는 스키장 숙소 없습니다. 그래서 스키장에 살짝 내려오면은 여기 스키장이잖아요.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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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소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주로 여기서 묵는 편입니다. 주차는 여기 주차장 꽤 넓습니다. 차도 꽤 있는 편인데, 아, 여기 야간 스키를 해서 그렇구나. <laughs> 그래서 차가 좀 많은 편입니다. 그래도 여기 계단이 없어가지고요. 걸어 들어가는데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대부분 이 정도에 주차했던 것 같아요. 화장실은 이 아래쪽 건물에 다 있습니다. 아, 여기 별표로 야간 스키 한다고 표시되어져 있네요. 온천은 스키장 온천 없습니다. 스키장에서 살짝 내려오시면은요, 여기 번호 찍고 가보시면은요, 이 동네 보이는 노천탕도 있고요, 소바도 맛있고요, 여기 좋습니다. 티켓은 25년 1월권이 평일에 4,900엔 했네요. 주말에는 조금 더 받았네요. 식당은 여기 꽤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탄탄면 먹었다고 기록이 있더라고요. 맛있었다고 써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점이라면요? 글쎄요, 특별한 단점 떠오르지 않습니다. 정설도 끝내주죠. 시설도 나쁘지 않고요. 가끔씩 눈이 부족해가지고요. 코스를 다 안 여는 경우가 있는데 2000년대 초반인가 중반인가 갔는데 1월 중순에 갔는데 상단부에 이런 데 흙이 보이더라고요. 그건 여기가 동사면이고 태평양 바다에서 바로 이어지는 지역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폭설보다는 꾸준히 눈이 내리는 편인데 그게 또 역설적으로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이런 데 트리던 가잖아요. 대부분 안 탔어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나무도 듬성듬성 하잖아요. 이렇게 소소하게 재밌게 이렇게 내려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에 점프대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점프하지 않고 이렇게 웨이브만 타셔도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베이스가 한 곳이라서요. 일행과 헤어질 염려도 전혀 없습니다. 그럼 이곳 미야기 자오 에보시 스키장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